최근 한 대학에서 여학생의 얼굴에 음란물을 합성한 딥페이크 영상이 유포된 데 이어 비슷한 종류의 텔레그램 대화방이 잇따라 발견됐다는 에스엔에스 글이 확산됐는데요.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의 제보가 몰리는 등 사회적 공포심 확산에 따른 파문이 커지자 방송통신위원회와 경찰도 대책 마련과 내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텔레그램 기반 딥페이크 범행 사례가 에스엔에스를 타고 널리 퍼지고 있는데요. 피해자 중에는 대학생뿐만 아니라 중고생 등 미성년자는 물론 교사, 여군 등도 포함됐다며 피해 학교 명단으로 떠도는 곳만 백여 곳 이상이라는 내용입니다. 특히 일부 언론에서 군수품 창고 대기방이라는 이름의 텔레그램 단체 채팅방에서 현역 군인들이 여성 동료 군인들의 얼굴 사진을 합성한 음란물을 제작하고 공유한 정황이 실제 확인됐다고 보도하는 등 사회적 불안감 확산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방심위는 이십칠일 실국장 회의, 이십팔일 전체 회의를 연달아 소집해 최근 텔레그램 딥페이크 음란물 확산 사태와 관련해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는데요. 먼저 텔레그램 피해 신고 접수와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경찰 수사 의뢰, 텔레그램 측의 영상 삭제 요구 등 할 수 있는 모든 조처를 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경찰도 참여 인원 이십이만 명으로 알려진 합성 음란물 제작 텔레그램 채널과 관련해 내사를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뉴시스 보도에 따르면 서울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하고 있는 딥페이크 텔레그램 채널과 관련해 내사 중이며 경찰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수사 계획을 수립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했습니다.